제가 살폈을 때는 이미 숨이 끊어져 살릴 수가 없었습니다.
네 놈의 관계로 내 벗을 스스로 벌하였으며 내 전을 또다시 의심케 하였으니 내 너를 그대로 둘 것 같으냐?
전하! 전하!
전하!
이러시면 아니 되옵니다, 전하!
전하! 이자를 극형에 처해야 마땅할 것이다. 모두 편전으로 드시오.
전하!
왕이 진노하여 미남을 참형에 처하라 명하였으며 관련된 자들을 모두 색출하여 다시 추국하라 하였고. 더 읽어? 야. 네, 실장님. 어머, 어머, 그래요? 아, 저 시간 바뀐 줄 몰랐는데. 아, 네, 네, 바로 갈게요. 네. 아씨, 스케줄 또 언제 바뀐 거야? 아씨, 밥 못 먹겠네, 씨. 어떻게 가다가 약국 들려서 갈까? 아, 취한 거 맞아? 어, 야, 희진아! 어, 야, 얘 왜 이래? 야! 어, 어떡해! 야!
어, 예, 불편하세요. 아, 자, 천천히.
어디가 제일 아프세요?
다, 다, 다리요, 다리요, 다리요.
아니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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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고, 말고. 허리, 허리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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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가.
저기 어디 다쳤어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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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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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어디가 아프세요? 어디가 아픈지 말씀해 주세요. 제 말 들리세요?
아,
저기 말씀을 하세요. 말씀을 하셔야 선생님이 진단을 하죠. 왜 울어요? 어디가 아픈 거예요?
최진 씨. 최진 씨?
야, 야, 너 왜 그래? 야, 야, 너, 너 왜 그래? 왜? 왜 이렇게 울어? 아, 좀 자세히 좀 봐봐요. 어디가 아픈가? 아씨.
같은 하늘 아래 다른 시간에 엉켜져버린 서글픈 우리 사랑에 간절한 내 맘 저 달빛 속에 담아서 그대 있는 곳 닿을 수 있게.